안녕하세요, 배드민톡입니다. 배드민턴 올림픽 일정이 십 일도 채 남지 않으면서 점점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물론 전세계적 코로나 유행이 끝나지 않은 시점에서 강행되는 대회인 만큼 대한민국 선수들을 포함한 모든 선수들이 무사히 경기를 치르길 바라는 마음이 더욱 큽니다. 오늘 알아볼 도쿄올림픽 배드민턴 여자복식 종목은 대한민국에서 두 팀이 출전합니다. 메달 기대 가능성이 제일 높은 종목이지만 일본과 중국 등과 최고 수준의 라이벌 관계를 형성 중이기 때문에 아주 치열한 대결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세계 랭킹 사, 오 위가 출전하며 기대를 모으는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배드민턴 대한민국 여자복식, 지금부터 알아보시죠. 먼저 대한민국의 출전팀 중 하나인 이소희 신승찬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소희 신승찬조는 올해 참가했던 마지막 국제대회인 월드투어 파이널 대회에서 우승하며 매우 좋은 폼을 보여줬었죠. 조편성 또한 예선 통과에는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같은 조의 덴마크와 호주팀은 객관적 전력에서 한 수 아래의 팀이지만 이포트의 듀유의 리인희 중국조와 복병입니다. 특히 중국조는 전 대한민국 대표팀 감독이었던 강경진 감독의 지도를 받았기 때문에 분위기 싸움에 민감한 한국팀의 약점을 아주 잘 알고 있는 모양새를 보이며 그간의 맞대결을 승리로 가져갔는데요. 상대전적 삼 대 영의 절대적 열세를 보이는 이소희 신승찬조는 대결 때마다 스피드 싸움에서 밀리며 페이스를 뺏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올해 월드투어 파이널에서 신승찬 선수의 후위 비중을 줄이고 전위 비중을 늘리는 전략이 적중하면서 팀 자체적으로 달라진 면모를 강하게 과시했습니다. 또한 이소희 선수의 주특기인 점프 스매시가 보다 더 예리한 모습을 보이는 등 전력적으로는 전혀 뒤질 게 없고 이소희 신승찬 두 선수 모두 이미 리우 올림픽에서 본선 무대까지 경험을 해본 선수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상대 전적을 뒤엎고 이길 수 있는 상대입니다. 그리고 이 중국조를 무조건 이겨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본선에서 만날 가능성이 높은 A조의 우승 후보 히로타 후쿠시마조가 조 일 위로 통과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 일 위로 진출하여 조 이 위가 유력한 인도네시아의 폴리 라하유조를 만나는 것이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A조의 본선 진출 유력자들 모두가 이소희 신승찬 조합이 그동안 약세를 보여왔던 팀들이기 때문에 메달에 다가가기 위해서는 더욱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은 일명 킹콩 조합으로 불리는 김소영 공희용 조합입니다. 김소영 공희용 조의 조편성은 죽음의 조라고 부를 수 있을 정도로 쟁쟁한 팀이 많이 모였습니다. 중국 최고의 팀 첸칭첸 지아이판조와 까다로운 태국조, 그리고 올림픽 경험이 있는 불가리아조까지 어디 하나 무난한 상대가 없습니다. 특히 김소영 공희용조는 왼손 오른손 조합인 중국조의 약한 모습을 많이 보여왔기 때문에 이를 얼마나 극복하냐가 중요하겠습니다.
이 조에서 일 위로 진출 시 대결이 유력한 B조의 이 위 팀이 객관적 전력에서 약세를 보이는 팀이므로 웬만하면 일 위로 진출을 해야 메달 가시권에 수월하게 도달하겠죠. 이 위로 진출을 하게 되면 맞수인 일본팀과 만나게 되어 어려운 싸움을 하게 됩니다. 관건은 김소영, 공희용 선수가 올림픽 첫 무대라는 점입니다. 과연 공희용 선수가 첫 올림픽 무대의 부담감을 이겨내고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현재 세계 여자 복식은 한국, 일본, 중국이 과거 천하를 삼분했던 삼국지의 시대처럼 서로의 위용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로 이번 이천이십 도쿄올림픽은 그 중에서 누가 정말 최고인지를 가리는 무대가 될 예정입니다. 대한민국 배드민턴 출전 종목 중에서 가장 많은 사랑과 기대를 받고 있는 여자 복식조, 대한민국의 금빛 메달을 가져다 주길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